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주제, 바로 디지털 포렌식입니다. 예전 탐정들이 돋보기를 들고 단서를 찾았다면 요즘 탐정들은 키보드와 소프트웨어를 쓰죠. 현대 범죄 수사의 가장 뜨거운 최전선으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자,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범죄가 만약 온라인에서 일어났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범죄 현장은 도대체 어디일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이게 바로 디지털 포렌식의 시작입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 디지털 시대의 단서라는 게 과연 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더 이상 지문이나 핏자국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도 않는 데이터가 어떻게 범죄를 이야기해주는지 그 근본적인 변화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과거에는 지문, 디엔에이, 씨씨티비 테이프 같은 게 결정적인 증거였다면 지금은요? 브라우저 접속 기록, 클라우드에 저장된 데이터, 심지어 내 스마트폰의 지피에스 위치 정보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 손안의 이 스마트폰 하나가 어마어마한 양의 잠재적 증거를 담고 있는 저장고인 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냥 뭐 삭제된 파일을 찾아내고 복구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진짜 핵심은 이 수많은 디지털 흔적들을 법정에서 네, 이건 믿을 수 있는 증거입니다 라고 인정받게 만드는 바로 그 과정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게 정확히 무엇이고 또 얼마나 엄격한 절차를 따르는지 그 규칙들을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포렌식의 공식적인 정의는 이렇습니다. 피씨나 스마트폰 같은 디지털 기기에서 증거를 찾아내고 그걸 과학적인 방법으로 분석해서 법적인 증거로 만드는 모든 절차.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아주 철저한 원칙을 따르는 하나의 과학인 겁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데이터 복구랑 디지털 포렌식을 좀 헷갈려 하실 거예요. 근데 이 둘은 목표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데이터 복구는 그냥 파일을 되찾는 게 목표잖아요. 하지만 포렌식은 그 파일을 통해서 사건의 진실, 즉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그랬는지를 밝혀내는 게 목표입니다. 결과물도 그냥 쓸 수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 법정에서 효력을 발휘하는 증거라는 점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체계적인 절차를 따르거든요. 먼저 철저히 준비를 하고 원본 디스크를 그대로 복제하는 imaging 작업을 통해서 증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이걸 안전하게 옮겨서 분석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법정에 낼 수 있는 보고서를 작성하는 거죠. 이 단계들 중에 어느 하나라도 소홀히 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디지털 포렌식의 가장 핵심, 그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디지털 수사가 유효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반드시, 정말 반드시 지켜야 하는 원칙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 절대 깨트릴 수 없는 황금률이 이 디지털 포렌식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정당성, 재현성, 신속성, 연계 보관성, 그리고 무결성이라는 다섯 가지 원칙인데요. 만약 이 중에 단 하나라도 어긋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다고 해도 법정에서는 그냥 휴지 조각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약속인 거죠. 특히 이 무결성 원칙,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해시값이라는 걸 사용하는데요. 이건 데이터의 고유한 디지털 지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원본 데이터에서 단 한 글자, 아니요, 딱 일 비트만 바뀌어도 이 해시값은 완전히 다른 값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수사관들은 원본과 사본의 해시값이 똑같다는 걸 보여주면서 보세요. 이 증거는 수집된 이후 단 하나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라고 완벽하게 증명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연계 보관성은 말 그대로 증거의 일기장 같은 거예요. 증거물이 처음 발견된 순간부터 법정에 도착할 때까지 누가, 언제, 어디서 그 증거를 만지고 관리했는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하는 겁니다. 만약 이 기록이 중간에 끊긴다면 누군가 증거를 오염시켰거나 조작했을 수도 있다는 의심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이론은 이쯤 하고 실제 디지털 탐정들이 어떤 비밀 무기들을 사용하는지 그들의 도구 상자를 한번 살짝 엿볼까요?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자, 가장 흔한 상황이죠. 용의자가 증거를 없애려고 파일을 삭제해버렸습니다. 이걸로 모든 게 끝일까요?
천만에요. 바로 이럴 때 등장하는 게 파일 카빙이라는 기술입니다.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요. 이건 마치 갈기갈기 찢어진 문서 조각들을 내용이 아니라 종이의 패턴 같은 것만 보고 다시 조립하는 것과 같아요. 파일의 위치 정보는 사라졌어도 데이터 자체에 남아있는 고유한 특징, 즉 시그니처를 찾아내서 원래 형태로 복원해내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것 말고도 정말 강력한 기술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가 켜져 있을 때만 잠깐 존재하는 그 휘발성 메모리에서 증거를 낚아채는 라이브 포렌식, 또 파일을 지워도 디스크에 남는 빈 공간을 샅샅이 뒤져서 숨겨진 데이터를 찾아내는 슬랙 공간 분석도 있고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컴퓨터가 남겨놓은 수많은 사용 흔적, 아티팩트를 분석해서 범인의 행동을 그대로 재구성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용의자가 증거를 숨기거나 파괴하려는 시도 자체를 역으로 추적하는 안티포렌식 기술까지 있죠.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까지 샅샅이 뒤져서 진실의 조각을 하나씩 맞춰나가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디지털 포렌식이 우리 현실 세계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또 어떤 새로운 도전들을 마주하게 될지 그 미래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포렌식은 단순히 사이버 범죄 수사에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 비중이 가장 크긴 하지만 기업 간의 소송이나 기술 유출 같은 내부 감사, 그리고 해킹 사고가 터졌을 때 그 원인을 분석하는 데에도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사회 곳곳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거죠.
미래의 첫 번째 도전 과제는 바로 클라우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예전에는 그냥 컴퓨터 하드디스크 하나만 압수하면 됐잖아요. 근데 이젠 데이터가 특정 기기가 아니라 전 세계 어딘가에 흩어져 있는 서버에 저장됩니다. 물리적으로 증거를 확보하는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범죄 현장이 열린 셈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공지능, 바로 에이아이의 활용입니다. 요즘 분석해야 할 데이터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 테라바이트, 페타바이트 단위로 폭증하는데 이걸 더 이상 인간의 힘만으로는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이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사람이 미처 발견하지 못하는 단서를 자동으로 찾아주는 그런 에이아이 탐정의 시대가 올 거라는 거죠.
마지막 도전은요, 바로 이 끝없는 암호화와의 전쟁입니다. 어떻게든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키려는 강력한 암호화 기술과 그걸 뚫고 진실을 밝혀내려는 포렌식 기술, 이 둘의 쫓고 쫓기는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 어쩌면 지금보다 훨씬 더 치열해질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모든 것이 디지털 흔적으로 남는 이 시대에 과연 완벽한 삭제라는 게 정말로 가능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